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는지라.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자, 우리 앞뒤적으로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칠 절에 보면 시작할 때 그 주간의 첫날에 라고 했어요. 이때를 가지고 언제라고 봐야 되냐? 이제 성서학자들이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유대식으로 바라보면 유대인들에게 그 한 주간의 첫날은 언제예요? 안식일이죠. 그죠? 그래서 토요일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유대교적인 전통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그렇다고 보면 그 주간의 첫날은 토요일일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아니다. 이제는 초대교회가 형성되어졌기 때문에 또 당시의 사도들의 관례를 봐도 그렇고 그 주간의 첫날은 주일이다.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일요일날 선데이, 이날을 한 주의 첫 주라고 보는 것처럼 이날은 주일이다. 이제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계세요. 의견이 왜 나뉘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일요일이라고 봐요. 주일이라고 봅니다. 이날을. 왜 그러냐면 자, 칠 절에 보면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바울이 이튿날이라고 하면 뭐예요? 어쨌든 이날이 토요일이 됐든 주일이 됐든 모르겠는데 그 다음 날에 떠나려고 했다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면 바울이 그 다음 날 만약에 그 주간의 첫날을 토요일이라고 본다면 그 이튿날은 언제예요? 주일날이잖아요. 주일날 바울이 움직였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도들의 전통을 보면 어, 이게 아마 주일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토요일이라고 보면 바울이 그 다음 날 주일인데 주일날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이것은 왜 제가 보기엔 조금 아닌 것 같으냐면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어, 맛디아를 다음 사, 어, 제자로 뽑는 대목이 나와요. 그죠? 맛디아를 새로운 이제 제자로 뽑을 때에 그때의 장면에서 이런 구절이 나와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라고 했어요. 자, 사도들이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을 자주 다녔나 봐요. 왜 갔을까요? 기도하러 갔겠죠. 그죠? 기도하러 갔는데 이 감람원이라고 하는 산이 특이한 점이 뭐냐면 예루살렘에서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길을 가서 하루 만에 가서 기도 충분히 많이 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가까운 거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움직였대요? 안식일에 다녀오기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식일에 토요일 날에 뭐 하러 갔다는 겁니까? 기도하러 갔다는 거예요. 왜 이날 움직였겠어요? 그 다음 날이 주일이니까. 주일날에는 예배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사도들이 아마 토요일 날에 감람원이라고 하는 가까운 거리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주일을 맞이하고 난 다음에 주일날 예배를 했을 거다. 이게 보통 이제 사도들의 전, 초대교회의 전통이었을 거다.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라본다고 한다면 사도들이 이미 주일날에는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날로 거의 확정 지어졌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다고 봤을 때 오늘 칠 절에서 이십 장 칠 절에서 말하는 이 첫날이라고 하는 것은 토요일이라기보다는 주일이라고 보는 것이 맞다는 거죠. 왜? 주일날 모여서 뭐 하려고 그랬대요? 떡을 떼려고 했대요. 성찬식 했다는 얘기죠. 보통 성찬식은 초대교회는 예배 때 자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날이 주일이 맞구나 라고 보는 것이 제일 타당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찌됐든 그날에 성찬식을 하려고 모였는데 예배도 하려고 모였어요. 그런데 바울이 그 다음날 떠나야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성경의 말씀을 풀어서 바울은 한 글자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더 풀어주고 싶은 거예요. 가기 전에. 그러니까 강론을 하는데 밤중까지 계속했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상황이 보니까 팔 절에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다. 그렇죠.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강론을 하니까 그때 당시에 뭐 전기불이 환한 거 아니니까 등불을 켰을 거 아니에요. 등불을 기름불로 키면 무슨 일이 생겨요? 산소가 모자라죠. 그죠? 주일날 우리 성도님들이 이게 많이 모여 앉아 계셨을 때 잘 졸려요. 왜 그러냐면 여러 사람들이 모이니까 산소가 부족하거든요. 더군다나 여기 이렇게 히터를 키면 히터가 산소를 자꾸 잡아먹죠. 그러니까 더 졸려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좀 웬만하면 겨울에는 좀 시원하게 <laughs> 여름에도 시원하게 이 얘기를 하는 것이 그 얘기예요. 여름에는 더워서 졸리운 거고 나른해서 그래서 시원하게 해드리는 거, 겨울에는 히터를 자꾸 키면 따뜻하기도 하지만 산소를 자꾸 뺏어 먹으니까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산소 부족을 조금 염려해서 시원하게 가자 그 얘기예요. 어찌됐든 자, 등불을 많이 켰으니까 졸립니다. 산소가 부족해요. 사람들도 많이 모여 있어요. 그리고 밤늦게까지 계속해서 강론을 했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피곤하죠. 아유, 어떤 분들은 그래요. 유두고가 청년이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고. 아무리 졸려도 믿음이 있으면 그 말씀 보는 재미에 혹 빠져서 절대로 졸리가 없다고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정확하게 그 상황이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주일을 이렇게 사모하여서 당시에 예배에 저녁 늦게까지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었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요. 그리스, 여기가 지금 이제 그리스 지역이죠. 그리스를 가면 밤 늦게 문 여는 가게들이 있을까 없을까요? 없어요. 대부분 다 저녁 되면 문 닫고 들어갑니다. 문화가. 저녁 되면 다 집에 가서 쉬자는 분위기예요. 근데 이때는 어땠을까요? 더 하죠. 왜? 전기불도 없는데 뭘. 그러니까 더 일찍 들어가서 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주일날 밤 늦게까지 계속 모여 있을 수 있는 원활한 상황이 아니에요. 또 그때 당시에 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다 힘든 성도들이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종이었다든가 아니면 뭐 여자들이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대부분 남자가 모든 것을 주도하던 시대의 사람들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이 뭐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겠냐는 거예요. 종들이니까 주인에게 계속해서 부탁했겠죠. 주일 하루만 제가 잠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했을, 했지 않겠어요? 아니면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을 숨기기 위해서 잠깐만 그 시간만 저한테 시간을 비워주십시오. 주인님, 제가 다른 건 다 해놓겠습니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계속해서 일을 해놓는 거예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죠. 모든 밀린 일들, 혹시나 주일날 나를 찾을 일들, 이러한 것들이 없도록 다 일을 마무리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할 수밖에 없어요.
자, 유두고가 그렇게 말씀을 듣다가 창문에까지 걸터 앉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 사람들이 다 모여 앉기가 비좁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창문에 걸터 앉아서 듣다가 졸다가 바울이 계속해서 강론을 하니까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삼 층에서 떨어졌다 그랬어요. 자, 구 절에 보니까 죽었는지라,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뭐라 그러냐면, 야, 이게 실제 이게 의학이 발전하지 않았으니까 정말로 이게 죽은 것처럼 옛날에는 생각을 했는데 그 죽은 게 아니라 잠깐 기절한 거다. 그러고 난 다음에 바울이 이제 말할 때 보면 생명이 아직 그에게 있다라고 하니까 이것은 뭔가 기절했다가 다시 깬 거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헬라어에서는 어, 네크로스라고 그랬어요. 네크로스가 뭐냐면 시체가 된 이런 뜻이에요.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숨을 다 이렇게 체크를 해봐도, 맥박이나 이런 걸 다 체크해봐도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죽었다라고 최종 확인을 하고 죽었다라고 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살아났죠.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보통의 그때 당시에 랍비들, 종교 지도자들은 몸을 포개고 이렇게 기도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엘리야 선지자가 어떻게 했어요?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했죠? 몸을 포개고 그 위에 올라가서 기도하죠. 그죠? 그것처럼 이런 기도를 아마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유두고는 감사하게도 살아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십일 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자, 초대교회의 전통 가운데 주일날 예배를 하기 할 때 꼭 무엇이 같이 행해졌느냐? 애찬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반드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고 하는 애찬의 시간이 꼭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코로나가 터지고 난 다음에요, 초창기에 교회에서 확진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추적을 해보면 얘기들이 무슨 얘기들이 나오냐? 예배만 잘 드리면 되는데 예배만 잘 드리지 않고 그들이 같이 밥 먹었다더라, 주일날 식사했다더라, 그래서 더 퍼졌다더라 라고 하는 뉴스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전 국민이 분노를 했어요. 야, 지금 이 시점에 무슨 밥을 먹냐 라고 그랬어요.
화를 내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하는데 그것은 교회적인 전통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왜 나를 기념하여라 라고 하실 때 꼭 뭐를 기념하라고 하시죠? 자기의 뜯어먹는 이 빵은 찢겨진 내 몸을 의미하는 것이다. 너희가 마시는 이 포도주는 너희를 위해 흘린 이 피를 상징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늘 언제나 모일 때마다 기념하여라 라고 했죠. 초대교회는요, 성찬식, 우리가 하고 있는 성찬식, 그리고 주일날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같이 점심 먹는 애찬하고 이것이 서로 분리되지 않았었던 시점입니다. 지금은 성찬식하고 우리가 점심을 먹는 애찬하고 분리돼 있죠. 그죠? 그런데 초대교회 당시에는요, 이게 분리돼 있지 않았어요. 애찬도 애찬하면서 식사도 하면서 동시에 성찬의 의미도 같이 곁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찬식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럼 이 애찬은 성찬식이라고 봐야 되는데, 여러분 성찬이 뭡니까? 말 그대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나, 그리고 또 누구? 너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가족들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두자로? 식구, 그죠? 왜 식구예요? 같이 밥 먹는 사람들, 그죠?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을 가족이라 그랬어요. 자, 가족이라고 하는 개념이, 가족이 뭐 중요합니까? 도대체 그 가족이라는 게 뭐 중요해요? 같이 그냥 밥만 먹는 존재지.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저 사람 제정신이 아니구나, 그럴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가족이 뭡니까? 얼마나 중요한 의미예요? 단순히 같이 밥 먹는 개념입니까? 아니에요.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요, 서로 기댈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고 내 모든 치부를 드러낼 수 있고 편안하게 쉴 수 있고 안정을 취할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고, 하여튼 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의미를 거기다 다 갖다 붙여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그것이 뭐예요? 가족이에요. 그리고 가족을 갖다가, 가족의 개념을 갖다가, 야, 가족이 뭐 별거냐? 그냥 같이 밥 먹으면 가족이야. 그거 별거 아니야. 아무것도 의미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왜 예배 가운데에서 성찬을 집어넣으셨을까요? 같이 밥 먹는 존재는 뭡니까? 가족이라는 거예요. 형제 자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그리고 무엇을 먹고 마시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가족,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피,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형제 자매, 그런 개념이에요. 이게 사실은 성찬에 들어와 있는 의미라는 거예요. 현대교회는 그것이 성찬식하고 애찬하고 분리를 했어요. 왜 했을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바쁘고 분주해서 점심 식사 때 만약에 예배 마치고 애찬을 성찬을 같이 하면 못 먹고 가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그죠? 근데 이게 단순히 밥 못 먹여서 보냈다 이런 개념이 아니거든요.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우리는 형제 자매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교제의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빼먹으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아마 거기에서 차, 착안을 한 것이 예배 안으로 차라리 성찬이라고 해서 따로 집어넣자 이렇게 봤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리고 이제 성찬하고 난 다음에 바쁘셔서 점심 못 드시고 가시는 분들은 가시고, 그리고 이제 함께 남아 계신 분들은 애찬을 나누는 거죠. 근데 사실은 원래는 애찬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우리는 형제 자매다, 우리는 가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 이게 애찬이에요. 근데 이것을 모르니까 세상 바깥의 사람들이 세상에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교회가 저런 짓을 하냐라고 해요. 몰라서 그렇죠, 성찬의 개념에 대해서. 근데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말을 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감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성찬이나 애찬을 좀 중지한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냥 서글픈 일이고 아유 못행해서 아쉽다 이런 개념이지 그게 비판받을 일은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이 의미를 안다고 한다면, 아, 우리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서로 확인하는 시간, 그것을 나누면서 교제하는 시간, 이게 바로 애찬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성찬의 첫 번째 의미는 주님의 몸과 피를 마시는 우리는 가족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주님의 살과 피가 어떤 살과 피냐는 거예요. 죽으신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겁니까? 아니죠. 뭡니까? 부활을 믿는 고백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셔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어요. 주님은 분명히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계속해서 먹고 마신다고 하는 것에는 의미가 뭐예요? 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예요. 새 육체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지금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도 나는 어떻게 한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고 사는 영생을 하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찬에 담겨져 있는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뿐만 아니라 부활도 믿는 고백, 그것이 애찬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십이 절 뭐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왜요? 지금 뭐 하고 있었는데요?
성찬하고 있었죠. 애찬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들이 지금 떨어졌단 말이에요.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었단 말이에요. 죽었네. 분명히 죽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기도하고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살려줬죠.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기적이 나타났죠. 그들이 어떤 위로를 받았을 것 같아요? 단순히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났네, 이걸로 위로를 받았을까요? 아니요. 초대교회의 전통인 성찬을 행하면서 아, 성찬의 의미를 무엇이구나. 성찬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교제하는 것, 이것이 성찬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았는데 그 실제적인 성찬의 의미가 유두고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자기네들에게 나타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만큼 성도에게 큰 위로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안 그래도 주중에 내내 고생스럽고 힘들고 어렵고 핍박받고 그러다가 자칫 잘못하다가 죽을 수도 있고 내가 예배 드리다가 예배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몰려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늘 불안과 위협 속에서 신앙생활했던 이들이 누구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행하는 것이, 예배 때 계속 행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성찬인데, 오, 정말 유두고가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부활이 일어나는구나. 아, 나도 영생할 수 있구나. 나도 부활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그 위로를 받았더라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부득불 왜 성찬을 그래도 좀 이렇게라도 행했으면 좋겠다 했었느냐. 예전에 우리가 그거 했었죠. 여러분들에게 각자 성찬 키트 나눠줬죠. 그죠? 보리빵 이렇게 하고 포도주 담겨져 있는 성찬 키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각자 댁에서 어, 하신 거 인증샷으로 제게 보내주세요 라고 했어요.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아우, 목사님도 안 계신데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또 성찬식이라고 하는 것이 집례는 목사님이 하시게 돼 있는 건데 목사님은 안 계시고 우리가 그 성찬식 키트에 담겨져 있는 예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성찬을 행한다라고 하는 게 이게 과연 옳은 건가 뭐 이러면서 막 고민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제가 왜 하려고 했을까요? 왜죠? 우리는 단순히 한 교인, 한 교회에 다니는 교인, 동료 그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는 가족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함께 먹고 마시는 식구들이에요. 여기에서만 형제자매가 아니고 주님 나라에 갔을 때도 형제자매예요. 이것을 늘 확인하는 시간, 그것이 성찬 시간이고 그것을 서로 나누는 시간, 이게 성찬이라는 거예요. 이 좋은 의미를 왜 뺍니까? 이 좋은 의미를 왜 우리가 번거롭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이유로 하지 말아야 돼요? 할 수만 있으면 해야죠.
예, 오해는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 재밌는 것은, 저는 이제 보리빵하고 포도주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집안에서 제일 그래도 깨끗하다고 구별되어져 있는 그릇에다가 잘 담으셔서 그것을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저는 이제 그렇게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는데 사진이 온 거 보니까 빵 드시는 모습, 포도주 이렇게 마시는 모습 이런 거 이렇게 찍으셔서 저한테 보내셨더라고요. 네, 잘 하셨는데 다음에도 아마 성찬 키트 나눠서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면 성찬식을 못하고 아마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음번에 하실 때는 인증샷을 어떻게 하시냐면 제일 집에서 좋은 그릇, 내가 제일 아끼는 그릇, 제일 구별된 그릇에다가 보리빵이나 빵을 잘 진설하시고, 그리고 포도주도 여러분들이 제일 고급스럽게 여기는 잔에다가 잘 하셔서 그 모습만 찍으시면 돼요. 아셨죠? 드시는 거 이렇게 안 보내셔도 돼요. 자, 어찌됐든 성찬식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와 뗄래야 뗄 수가 없었던 것이 초대교회의 전통이었어요. 예배 때 항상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우리가 그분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도, 또 그분의 이름으로 우리가 형제자매 됐다고 하는 것을 서로 교제하는 것, 이것도 중요한 것이라고 해서 초대교회가 이렇게 행했고요. 오늘 유두고가 죽었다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에 핍박받고 어려움 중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정말 그야말로 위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이 성찬의 의미가 자꾸 퇴색돼서 이거 귀찮다, 이거 번거롭다, 이거 형식적이다, 이거 왜 해야 되냐라고 하는 목소리들이 많다라고 하는 거 저도 알아요. 감염병 사태가 점점 대유행을 하면 할수록 또 다른 바이러스가 나타나서 우리가 모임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그 이야기는 아마 점점 더 나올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한 것은 성찬은 어떤 식으로든지 우리가 행해야 된다. 저는 그 입장입니다. 왜냐? 우리가 다른 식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식구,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계속해서 성찬을 그렇게 행하면서 주님, 우리가 늘 언제나 아무리 뭐 성찬식만 하면 형제 자매냐, 형제 자매인데도 관심도 없지 않느냐, 형제 자매라고 말은 그렇게 하면서 서로 전화 연락도 하지 않느냐, 그게 무슨 형제 자매냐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가족들도 똑같아요. 아, 저도요, 저희 어머니하고 떨어져 있는데 기껏 해봤자 어머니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 정도 드리는 거, 어떤 때는 뭐 바쁘다고 핑계대고 휙 지나가면 열흘이 넘어서도 막 우리 어머니한테 전화도 안 하고 그랬었던 적도 있어요. 아니, 식구인데 가족인데 그렇게 연락 안 하잖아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한 주간 못 뵈면 제가 당장 전화하잖아요. 그죠? 훨씬 그게 낫지 뭘.
자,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성찬의 의미를 분명히 깨닫고, 아, 그렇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특별한 가족이구나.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뿐만 아니라 부활을 믿는, 그것을 믿는다고 서로 교제하고 고백하는 공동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성찬의 의미를 온전히 새기면서 늘 함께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찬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가족이라고 하는 사실을 늘 인지하는 것, 그것이 성찬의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우리보다 월등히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핍박받으며 신앙생활을 했는데 유두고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그것을 또한 경험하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에 그들이 적잖이 위로를 받았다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대림제일교회가 또 많은 사람들이 성찬의 의미를 퇴색시키려고 할 때에 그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 우리는 바로 예수 안에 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집에서 성찬을 행할 때에도 정말 거룩하게 그 의미를 온전히 되새기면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하시고, 교회에서 성찬식을 행할 때에도 온전히 거룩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참여하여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우리가 주님 안에서 형제됨을 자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대림제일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